자, 오늘의 마지막 방송 시작합니다. 샘박사TV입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1시 32분입니다. 미국 선물 지수 한번 볼까요? 24% 계속 마이너스네요. 역시 우리나라 시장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. 미국 선물 지수가 빠지다 보니까 힘을 못 쓰고 있고, 야, 개미들은 거의 9,953억, 1억 9,901조 가까이 오늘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많이 매수를 하는 것 같은데, 그러면서 콜옵션, 풋옵션도 역시 매수를 하고 있고요. 외국인들은 매도세로 일관하고 있고요. 기관은 어쨌든 선물로 지수를 조금 받치고 있는 형식인데, 그러면서 또 콜옵션을 매수를 하고 있네요. 그러면서 거래소 시장하고 코스닥은 또 팔고 있고요. 참 어렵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예상한 거하고 조금 빗나가고 있는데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. 끝까지 좀 기다려보다가 손절이 답입니다. 내일까지 오버나이트 하시는 건 아니고요. 절대 당일 당일 거래를 원칙으로 합니다. 절대 오늘 손해본다고 해서 절대 내일까지 끌고 가는 그런 불상사는 하지 않습니다. 오늘도 주식 시장을 맞추기 어려운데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 줄 알고 내일로 넘깁니까? 절대 그건 무모한 짓입니다. 앞으로 선물옵션에서는 당일 당일 매매를 원칙으로 하고 매매도 1일 1거래만 한다라는 거 머릿속에 꼭 두시고요. 그래프를 좀 보시면 어쨌든 조금 반등세를 보이고는 있어요. 지금 1분 봉으로 볼 때면 그래도 조금씩 반등을 보이고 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기관이 받치고 있다라는 판단이 좀 들고요. 어쨌든 외국인은 주구장창 팔고 있습니다. 외국인이 좀 받쳐주면 지수는 상승할 거고, 어쨌든 선물 지수는 올라가게 돼 있는데, 현재 지금 미국 선물 시장이 받쳐주지 못하고 있어요. 미국 선물 시장이 좀 받쳐줘야 힘을 받아서 우리나라가 올라갈 텐데, 미국이 지금 빠지고 나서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. 큰 악재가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1분 봉을 보면 급격하게 빠졌다가 조금 회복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아직 회복하려면 멀었습니다. 지금 5분 봉으로 보겠습니다. 5분 봉 보니까 급격하게 빠졌어요. 너무 많이 빠졌어요. 고점 대비 너무 많이 빠진 상태니까 우리나라가 역시 영향을 받아서 올라가고 있다가 다시 하락을 했는데, 어쨌든 우리나라는 미국의 영향을 받으니 이걸 안 볼 수가 없습니다. 딴 거는 저는 안 봐요.
지금 미국 야간 선물 지수만 보는 거고, 이게 거의 우리나라 시장의 8, 90%를 장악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큰 이슈, 우리나라만의 큰 이슈가 없다면 8, 90% 이상은 그냥 미국 지수를 따라가기 때문에 저는 이것만 맹신한다고 또 할 수 있죠. 어쨌든 보고만 있습니다. 자, 우리나라 시장으로 일단 선물 지수를 한번 보고요. 다른 나라도 한번 볼까요? 혹시 지금 독일도 빠지고 있네요. 독일은 어차피 미국의 영향을 또 많이 받다 보니 미국이 빠지다 보니 독일도 빠지는 것 같고요. 아시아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나라 빠지고 있고요. 홍콩은 장이 오늘 열리질 않았나? 아니, 마감을 한 건가요? 아니, 안 하고 있네요. 미국도 많이 빠지고 있네요. 중국 역시 많이 빠지고 있고, 중국 영향이 크네요. 어떻게 보면 중국 영향 때문에 지금 아시아 시장이 맥을 못 추다 보니까 미국 시장도, 미국은 또 중국의 눈치를 잠깐 보는 형편이거든요. 전혀 안 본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돼가고 있으니 점점 더 밀리네요. 우리나라 보겠습니다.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 선에서 마무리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손절해야죠. 미련을 갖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. 제가 딱 동영상 촬영 시간 10분 정도 예상하고 있으니까 약 한 3, 4분 정도 있다가 그냥 손절을 하겠습니다. 그 안에 회복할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냥 오늘은 손절로 마감을 하고 내일 다시 새롭게 아침부터 해서 다시 올라갈 수 있게끔, 오늘은 방송 때문에 아까 타이밍을 놓쳐놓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계좌가 마이너스밖에 볼 수 없는데 뭐 그것도 다 어쩔 수 없잖아요. 어떻게 사람이 매일 딸 수가 있습니까? 자, 개인들 한번 볼게요. 와, 1조를 넘겼습니다. 오늘도 역시 우리 동학개미들은 열심히 사고 있네요. 외국인들은 무슨 악재가 있는 것 마냥 엄청나게 팔아제끼고 있고요. 선물 역시 기관이 받치고 있어서 선물 지수는 그나마 덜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장 막판에 어떻게 분위기가 변할 것 같지는 가봐야 알겠지만 제 예상은 오를 것 같지는 않아요. 지금 이 상태에서 거의 끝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지수 선물 역시 미국 다시 한번 보겠지만 역시 큰 변동 없습니다. 그러면 이 상태로 끝날 확률이 높고요. 그러면 과감하게 손절하겠습니다. 자, 주문 한번 넣어볼까요? 자, 20개 매수한 거 평가 그냥 시장가로 그냥 과감하게 던지겠습니다.
선물 옵션 선물 옵션 선물 옵션 선물 옵션 선물 옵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체결되시는 게 보이시죠? 자, 전원 다 체결됐습니다. 그럼 오늘의 손실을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처음 계좌를 만든 게 1월 26일, 1월 26일부터 쭉 보여지고 있고요. 자, 1월 26일부터 쭉 거래일 동안 한번 보겠습니다. 수익을 냈고요. 여기 마이너스 3,300 손실 가져갑니다. 그리고 역시 또 수익을 가져가고, 자, 오늘 2,500. 두 번째로 많은 손실 가져오네요. 이날은 2,600도 역시 손실을 받고, 근데 결국은 지금 몇 거래일이죠? 거의 한 달 정도 됐네요. 1월 26일, 2월 18일. 아, 한 달은 안 됐군요. 한 3주 정도 됐는데 5억으로 시작해서 현재 7,300의 수익을 가져오고 있습니다. 글쎄요, 참 이게 금액을 크게 하다 보니 실감이 좀 안 나실 텐데, 다음부터는 이제 정확하게 어느 정도 이 제가 방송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그때는 선물 한 계약 옵션으로는 정확하게 1,000만 원만 가지고 정말 20만 원씩 수익 내는 거를 매일 브이로그 형식으로 좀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욕심을 내면 안 된다는 거. 조금 상승을 하고 있네요. 아까보다는 조금 상승하고 있습니다. 미국 시장은 그래 크게 변동 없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조금 반등 주고 있습니다. 어쨌든 좋은 현상이고요. 주식시장이 올라야 뭐 저희 다 모든 게 빠져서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희 옵션을 하는 풋옵션 매수한 사람밖에 없으니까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옵션은, 선물 옵션은 절대 욕심을 내시면 안 된다는 거, 하루에 1거래만 하셔야 한다는 거 꼭 원칙 지켜주시고요. 그리고 너무 많이 알려고도 하지 마세요. 그냥 흐름을 보고 큰 그림을 그려서 정확하게 내가 먹고자 하는 포인트, 먹고자 하는 금액만 산정을 해 놓으신 다음에 정확하게 해서 그 금액에서 치고 빠지는 작전. 그날 성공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. 그거는 성공 확률 70%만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. 한 달 평균 성공 확률 70%만 가져간다 생각하시고 그렇게만 나만의 원칙을 가지고 실행하시면 크게 무리 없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새로운 옵션 좀 더 선물 한 이틀 정도 더 할 예정이에요. 선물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내일은 우리가 말하는 요 프로그램 좀 더 자세히 보는 방법하고 우리가 또 많이 알아야 될 것들, 그리고 일반적으로 좀 많이 알아야 될 상식들, 이런 것들 위주로 해서 좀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려서 제 방송을 보시고 나면 굳이 공부를 하지 않으셔도, 아니면 다른 데서 다 방송을 보지 않으셔도 쉽게 선물 옵션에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꾸준하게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